네, 사랑하는 애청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이정민 기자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1월 18일 수요일자 순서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네, 자, 오늘 먼저 헤드라인 좀 소개해드리고 또 중요한 소식 몇 개만 골라서 전해드릴 텐데, 오늘은 헤드라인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소식이 중요는 해요. 중요한데 그렇게들 관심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아무튼 헤드라인에서도 조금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흥미가 있을 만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러니까 뭐 재미있는 소식이라기보다도 정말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우리 관광 쪽의 예산을 뭐 어떻게 쓸 거다라는 뉴스가 오늘 제일 헤드라인이긴 한데, 그 메인 뉴스긴 한데 그거 그렇게 관심 없지 않아요? 근데 기사와 기자기 때문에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 텍스트 뉴스에는 그렇게 좀 실어놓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심 있을 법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네. 자, 먼저 오늘 헤드라인요. 올해 관광 예산 이렇게 쓴다라는 제목인데, 무슨 얘기냐면 관광 쪽에 올해 예산이 배정됐는데 그거 어떻게 쓸 것이다라는 설명회를 오늘 했어요. 문체부 장관이랑 뭐 한국관광공사 업계 관계자 등등 해서 큰 이렇게 뭐 좋은 데서 했어요. 이걸 왜 하지? <laughs> 왜 그 돈을 쓰면서 이걸 왜 하지? <laughs> 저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예, 요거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알려드릴 내용의 요건데, 그 노란 풍선이 스마트 문진 번역 서비스를 이제 선을 보였어요. 이게 무엇인지 자세히 또 다른 얘기와 같이 곁들여서 전해드릴게요. 자, 타이완 관광청 서울사무소 기존에 일했던 황희평 소장이 그만두고 이제 16일부터 신임 소장이 부임해서 일을 시작합니다. 위시빈 행보를 보니까 미래가 읽힙니다. 우리 여행산업의 미래. 위시빈이 뭐냐? 지금 현재는 이제 노란풍선에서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요 내용도 흥미롭긴 한데, 요거는 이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텍스트 뉴스 한번 보세요. 자, 미국 관광청이 2023년 이사회 명단을 발표했는데, 한 작년 10월인가 11월에 저희 매체랑 인터뷰하신 분이 또 한 자리를 또 차지해서 또 역임을 하시게 됐어요. 그것도 들어와 있고, 모두 투어는 다니다라는 업체랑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뉴욕 그 관광청에서는 이제 그 뉴욕 하면 또 뭡니까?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뭐 그 뭐죠? 뮤지컬? 뮤지컬 맞죠? 이런 것들인데 요거 이제 프로모션 하는 소식 또 알려왔어요. 그래서 뉴욕이 좀 비싸잖아요. 비싸요, 물가가. 그래서 이런 기회에 또 이런 할인 프로모션 이용하는 게 아주 또 합리적인 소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어때에서는 싱가포르를 팍팍 밀어주고 있습니다. 관련한 항공권과 상품 할인 들어갔고요. 티웨이 항공도 단독으로 초특가 프로모션 선보이고요. 에어서울은 일본의 다카마스 프로모션합니다. 편도 총액 9만원이면 다카마스 다녀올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항공권 프로모션하는 걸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 정말 글쎄요. 이런 프로모션을 40대 이상 분들은 잘 안 할 것 같아. 그죠? 아유, 그냥 몇 푼 더 주고 그냥 사. 이걸 이렇게 나갈 것 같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예. 자, 오늘 여기까지가 헤드라인이고요. 오늘 그 소식 중에서 두 개만, 하나는 간단한 거, 하나는 좀 재밌는 거 이렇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이 건강, 뭐 그다음에 위생, 뭐 이런 거에 대한 관심, 그리고 또 예민해졌어요, 예전보다는. 그래서 뭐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해외여행 갈 때 우리가 갔을 때 그게 길게 가든 짧게 가든 여러분들 비상약은 다 챙겨 가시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평소에 먹던 약도 챙겨 가시고. 제가 예전에 수술한 후에 비행기 타는 그거에 대한 컨텐츠를 저희가 한 3년 전, 4년 전에 찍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때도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린 게 무조건 전문의랑 저기를 하시고 상담을 하시고 여행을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의사가 아닌데 댓글이 막 올라와요. 물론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근데 어쨌든 해외여행을 갔는데 현지에서 아프면 이게 골치 아파지죠. 그죠? 안 아파야 되는데. 아픈 건 어쩔 수 없죠. 근데 아픈 걸 어떻게, 누가 어떻게 그걸 알아. 근데 중요한 건 말도 잘 안 통하. 현지 말이 원활하게 통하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렇지만 말이 안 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래서 해외여행 갈 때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 중에서 몇 가지, 특히 이제 현지에서 아팠을 때 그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일단 안전에 관해서는 우리가 이제 뭐 해외 도착하면 문자가 다 오죠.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서비스라고 그래서 현지 대사관 등을 통해서 대략적인 어떤 그 정보들을 우리가 받지요. 근데 문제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아픈 거예요. 건강, 내 몸, 그죠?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병원은 둘째치고 약국, 드럭 샵 가셔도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죠? 뭐 영어 같은 거 잘하시는 분은 괜찮지만 또 영어권이 아닌 나라에서는 또 어떻게 할 거야? 영어권을 가는 경우가 우리나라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그죠? 뭐 전 세계 뭐 미국, 캐나다, 호주, 영국, 그죠? 그다음에 뭐 싱가포르, 동남아에서. 그런데 몇 군데 빼고는 유럽도 영어 잘 안 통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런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우리 정부에서 어떤 서비스가 있냐면 소방청에 재외국민 응급의료상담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예? 소방청의 재외국민 응급의료상담 서비스. 요거는 우리 업계에 계신 분들도 잘 알아두세요. 혹시 모르셨으면. 그리고 이 방송을 들으시는 가이드분들도 잘 알아두세요. 뭐 가이드분이야 현재 계시니까 뭐 말도 잘 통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죠? 그래도 알아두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소방청의 재외국민 의료상담 서비스가 있는데 요게 굉장히 좋은 서비스입니다. 먼저 이걸 좀 소개를 해드리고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소방청은 해외여행자, 그 다음에 현지에서 체류하는 사람, 유학생까지 어쨌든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질병에 걸리거나 어떤 부상 같은 거 당했을 때 응급으로다가 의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네트워크가 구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전화, 그다음에 인터넷, 이메일을 통해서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하지만 지금이 무슨 세상이에요, 여러분들? 지금은 SNS, SNS 요거 세상이기 때문에 이거 통해서라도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담, SNS로 할 때 상담을 누가 해주냐? 응급의학 전문 의사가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그거를 받을 수 있겠지. 그리고 그러면 새벽 때도 되냐? 뭐 다 국가마다 뭐 다 그 시간차도 있고 하는데, 그런데 1년 365일 24시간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곳이면 어디든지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고, 또 중요한 건 요게 여러분들 뭘 좋아해요? 우리는 뭘 좋아해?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뭘 좋아해? 공짜. <laughs> 다 공짜라는 사실이에요. 세금 내잖아, 세금. 세금 갖고 뭐 이런 거 해야지. 다 공짜예요. 그래서 요 이제 한 예가 있어요. 예가. 그래서 어떤 분이 뭐 미국에서 교통사고를 당해갖고 막 급한 어떤 상황이 됐는데 응급의료 상담 서비스 요청해서 통증 일단 응급처치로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어떤 처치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미국권이나 미주권, 그렇죠? 그런 데 가면 이제 뭐 마트 같은 거 많잖아. 마트. 그래서 매장, 그 마트 매장 가면 의약품 같은 거 직접 구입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고, 일단 내부 그 약국에서 약사와 상담 통해 갖고 이렇게 살 수도 있는데, 뭐 약 종류도 많고 한국말도 어려운데, 그죠? 뭐 응급상담, 응급의료 상담 서비스 통해서 뭐 그런 그 뭐죠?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쨌든. 그래서 뭐 내가 구체적으로 아픈데 얘가 있고 또 먹어서는 안 될 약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마다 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좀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소방청에서 하는 서비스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셨죠? 그래서 꼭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알아두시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경우는 그나마 어느 경우냐면 뭐 영어가 좀 되고 뭐 대형 마트가 좀 있는 그런 여행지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또 근데 사람이 그런 여행지에서는 또 아프지도 않아요, 또. 근데 어쨌든 더 최악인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 그리고 뭐 응급 상황은 아니다 하더라도, 그죠? 뭐 병원을 방문하거나 어떤 방문해 갖고 여러 가지 말이 안 통하는 상황에서 그 답답한 그 상황에 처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노랑풍선 여행사에서 요 AI 문진 전문 기업이 있어요. 히치메드라는, 여기서 개발한 다국적 다국어 문진 번역 서비스인 이지닥 서비스를 시작을 했대요. 예. 홍보가 아니라 오늘 보도자료가 나온 거예요, 노란풍선에서. 그래서 노란풍선에서 요 이지닥이랑 이제 뭐 저기 업무 협약을 작년에 맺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게 어떤 서비스만지 제가 일단 알려드릴게요. 예. 절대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이런 서비스가 있다. 필요하시면 여행 가시면 분들 이용하면 된다라는 정보 제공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 뭐냐면 이지닥 요거는 국내 의료진의 자문 그리고 검수를 통해서 개발된 거예요. 그래서 채팅형 스마트 문진을 기반으로 21개 증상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여기서 잘 들으세요. 일본어, 영어, 중국어 이렇게 문진 번역을 제공하고 있어요. 번역, 해외 국가에서 증상에 맞는 병원을 찾을 수 있는 병원 찾기, 그 다음에 해외 병원 예약 서비스 등 이런 서비스 제공하고 또 1대1 통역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오픈했냐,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 지금 녹화하는 요 17일 정식 오픈했고, 기존에 제공해왔던 문진 서비스도 있긴 있어요. 건강상태 번역하기를 요런 그 서비스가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해외여행 예약하기, 그죠? 해외 병원 예약하기, 그 다음에 공항에서 약국 찾기 등의 서비스가 추가가 돼서 여행하면서 챙겨야 될 다양한 의학, 그 다음에 약학 서비스 및 컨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병원 예약하기 같은 경우에는 해외여행 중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서 병원을 이용하고 싶지만 언어 문제로 인해 제대로 치료받지 못했던 여행객에게 어떤 뭐죠? 예약, 결제까지 연결, 그러니까 연결, 병원 연결, 그다음에 예약까지 도와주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서비스는 최근 해외여행 수요가 가장 높은 일본 지역 우선으로 시범 서비스를 운영 중이고요. 아시아 국가들부터 점차 늘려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랑풍선 관계자는 해외여행 시 고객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 현지에서 응급상황, 예, 특히 이제 연로하신 분들, 그죠? 그래서 이번에 오픈한 요 서비스 통해서 노랑풍선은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한 여행. 이게 안전하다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런 장치가 준비되어 있어도 좋지만 그런 장치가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이게 굉장히 안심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조금 인생 좀 사신 분들은 아세요. 저도 뭐 제가 뭐 많은 건 아니지만 외람되지만 저도 반백년은 살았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안심이 되는 거거든. 그죠? 자, 그래서 양사는 이런 것도 서비스 적극적으로 홍보도 할 거고, 또 빠른 시일 내에 요 아까 말씀드린 영어, 일본어, 중국어 외에 또 언어 지원되는 국가를 좀 더 확대해 갖고 좀 서비스 더 좀 늘려나가겠다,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소방청 관련한 서비스, 그다음에 노란풍선에서 이번에 선보인 요거 반드시 체크해 두시고요. 해외여행 이제 더 많이 가실 텐데 요거 긴급한 상황 때 알아두시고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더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은 노랑풍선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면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러면 이건 공짜냐, 뭐 이거는 노랑풍선 상품을 이용해만 가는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은 그 홈페이지 같은 거 다 찾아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저희 시간 관계상 이런 서비스가 있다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뭐 더 이제 뭐 홍보가 대놓고 홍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제가 안내를 드리고요. 자, 세상 좋아졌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그동안 한 7년 조금 넘게 타이완 관광청 서울사무소, 그러니까 대만 관광청이죠. 대만 관광청 서울사무소라고 표기를 합니다. 왜냐, 우리나라에 지금 타이페이 대사관이 없죠. 그래서 타이페이 이제 한국 연락사무소 이런 개념으로 있는데, 그래서 대만, 타이완도 서울사무소로 지칭이 됩니다. 그래서 타이완관광청 서울사무소 황희평 소장이 한 7년 넘게 일하다가 이번에 이제 임기 끝나서 신임 곽생여 신임 소장이 1월 16일부터 임기를 시작합니다. 부임을 한 거죠. 타이완관광청 서울사무소는 황희평 소장은 지난 7년 10개월간 임기를 마치고 후임으로 새로운 부소장이 부임했다고 전했습니다. 네. 자, 2024년과 이거 이제 하루 됐고 이제 일 시작한 지 그 대만의 교통부 관광국 국제사무팀 행정관 교통부 관광국 호텔 숙박팀 소속으로 일했었고요. 국립동아대학교 관광레저학 석사, 와, 국립대만대학교 국제경영학 학사, 이렇게 뭐 이력이 엘리트시네요. 네. 아무튼 양국의 그 어떤 관광교류 발전을 위해서 힘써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자료가 들어온 거 보니까 그래서 서울시 관광협회 양무승 회장도 그 관계가 굉장히 친했거든요. 그래서 황희평 소장한테 이렇게 감사패도 전달했다고 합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소식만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는 뭐 그래요. 이게 뭐 꼭 그러니까 뭐 조회수 생각하면은 좀 흥미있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정보도 있거든요. 근데 또 그런 것도 재미없은 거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게 크게 연연하지 않고, 어쨌든 여러분들의 뭐 전날 좀 싱거운 음식을 드셨다고 오늘 좀 단 음식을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밸런스 맞춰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소식, 뉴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